안녕하세요 여러분, LA inaTV 강원도 촌아줌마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요번 생일날 이렇게 커다란 백합 꽃다발을 받았거든요. 근데 받을 때는 분명히 신선한 꽃다발이었거든요. 근데 집에 가지고 가서 그 다음날 아침에 보니까 벌써 시든 꽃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왜 그러지? 생각하다가 그냥 그 꽃병이랑 같이 선물을 받았길래 제가 꽃병에다 물을 넣고 그 꽃다발을 그대로 이렇게 꽂아놨거든요. 그 다음날 제가 물을 갈아두려고 보니까 물이 썩는 냄새가 나는 거예요. 그리고 꽃은 더 많이 시들고. 와, 그렇게 신선한 꽃다발을 받았는데 이렇게 하루 이틀 만에 꽃이 막 시들고 그리고 이렇게 썩을 수가 있구나. 그 부, 저기 뭐야, 대부분이 싶은 거예요. 근데 그때 마침 우리 딸이 생일 선물로 너무 좋은 집을 예약을 해줬어요. 그래서 농장 언니네랑 교수님네랑 같이 가기로 해서 농장 언니가 우리 집을 왔거든요. 그래서 제가 언니를 막 불렀어요. 언니, 언니 이리 와봐. 내가 이 꽃다발을 이렇게 큰 걸 받았는데 아, 시들, 금방 시드네. 이틀 됐는데. 그러면서 이거 시들기 전에 사진이나 찍자. 그러면서 제가 그걸 이렇게 언니랑 같이 들고 사진을 막 찍었거든요. 그랬더니 언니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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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렇게 두면 금방 다 썩고 시들고 금방 꽃이 망가져. 이 좋은 꽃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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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손 봐줄게. 그러면서 언니가 빨리 가서 가위 갖고 와 그러는 거예요. 이렇게 예쁜 백합 꽃다발 이렇게 큰 거는요 한 이백 불 정도 줬을 거래요. 아니 글쎄 그 비싸게 준 귀한 꽃다발을 그냥 그냥 썩어서 버릴 뻔했지 뭐예요. 언니가, 농장 언니가 한국에 있을 때 그 꽃 디자이너였거든요. 그래서 그, 그 방송국 케이비에스 뭐 그런데 엠비씨 그런데 방송국 그 꽃장식을 언니가 다 했대요. 그래서 언니네가 미국에 이민 오자마자 꽃집을 했대요. 그래서 꽃집을 막 너무너무 잘해서 막 두세 개 정도 이렇게 운영을 했었다고 하더라고요. 지금도 큰 꽃집 하나는 가지고 있으면서 또 샌디에고에서 농장하고 있거든요. 우와, 전문가의 손길이 이렇게 빛날 줄 저는 정말 몰랐답니다. 글쎄.
<laughs> 언니가 꽃을 딱 보자마자 꽃단을 딱 풀더니 거기 꽃 그 밑둥 부분 있잖아요. 거기에 달린 이파리들을 왕창 다 뜯어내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니까 그 꽃병에 물이 닿는 부분까지 다 뜯어내고, 그리고 맨 아랫부분을 사선이 되게 조금 많이 어슷하게 그렇게 밑둥을 다 자르더라고요. 물을 잘 빨아들일 수 있게. 그리고는 이렇게 구도가 맞게 하나하나 크기를 조절해 가면서, 그리고 그 꽃 안에 이렇게 그, 어, 핀 수술 있잖아요. 그 수술은 다 뜯어내더라고요. 그게 색깔이 번지고 그게 막 떨어지고 그러면 잘 지지도 않고 안 좋대요. 그래서 그걸 다 뜯어내면서 그렇게 밑둥을 완전 사선이 되게 딱딱 해가지고 길이를 알맞게 딱 이렇게 자르면서 구도 있게 착착 꽂는데, 우와, 완전 그 전문가 프로 스페셜의 그 후광이 와 진짜 반짝반짝 빛나는 거예요. 와 대박, 너무 멋있는 거예요. 꽃을 다루는 솜씨가 대박. 언니가 꽃 다루는 그 모습에 완전 홀딱 반했잖아요, 제가. <laughs> 역시 최고 최고. 우리 농장 언니 최고예요, 최고. 항상 이렇게 예쁜 꽃다발을 받으면 금방 시들어 버리니까 너무너무 안타깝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꽃잎이 이렇게 시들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밑둥에다가 고무밴드를 이렇게 탁 묶어서 까꾸로 이렇게 매달아서 바짝 말리거든요. 그러고 나서 이제 집안 곳곳에 이렇게 다 마른 그, 어, 드라이 플라워를 꽂고, 그리고 가끔 향수를 이렇게 뿌려서 방향제처럼 썼거든요. 와, 이제는 농장 언니한테 신선한 꽃을 더 오래 보고, 그리고 나서 더 오랫동안 보다가 이제 말릴 수 있으니까 얼마나 좋아요. 이 비법을 우리에게 전수해줬답니다. 감사, 감사, 감사. 농장 언니 너무 고마워요. 이렇게 좋은 방법이 있는데 그걸 모르고 너무 예쁘던 꽃들이 금세 시들어 버렸다고. 아, 꽃다발은 정말 너무 실용적이지 못한 선물이야, 이렇게 생각했지 뭐예요 그동안. 그래서 아이들한테도 아, 있잖아, 꽃다발 선물 너무 아까워, 금방 시들어 버리니까 그 이제 꽃다발 선물하지 말았지? 이렇게 얘기했어요. 글쎄. 그래도 요번에 제 생일 선물날 우리 이나 딸하고 사이가 이렇게 예쁜 귀한 꽃다발을 또 선물했었답니다. 글쎄.
<laughs> 그래도 농장 언니가 이렇게 꽃을 더 많이 오래 볼 수 있는 방법을 이렇게 손수 손질해 가면서 꽂아주면서 더 예쁘게 이렇게 꽃꽂이를 화병에다 해주니까 아, 정말 너무너무 좋은데요? 언니 정말 고마워. 언니가 이렇게 해주는 걸 보고 제가 인터넷에서 한번 서치를 해봤어요. 정말 생화를 더 신선하게 오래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하고요. 그랬더니 방법이 정말 많이 있더라고요. 꽃마다 틀리지만 물을 빨아 올릴 때 기포가 생기지 않고 개화를 촉진시켜주게 미지근한 물을 쓰라는 것과 비스듬히 밑둥을 잘라낸 그 부분을 며칠에 한 번씩 더 잘라주면 좋대요. 그리고 물을 많이 빨아들이니까 없어지면 바로바로 신선한 물을 채워주고요. 그리고 화병에 있는 물이 박테리아가 생겨서 혹시 썩을 수도 있으니까요. 표백제나 락스 같은 것 있잖아요. 우리가 쓰는 거. 그걸 조금만 넣어주면 박테리아 번식하는 것을 억제해줘서 꽃의 수명 연장을 돕게 된다고 하네요. 글쎄. 이렇게 화병에 꽂아놓고 며칠이 지나면요, 박테리아가 생겨서 그 왜, 어, 밑둥 부분이 흐물흐물해지면서 이렇게 썩는 느낌이 나잖아요. 그게 바로 박테리아가 번식했기 때문에 썩고 있는 거래요. 글쎄. 그렇게 화병에 담겨진 물이 상하면요, 줄기 끝을 썩게 해서 꽃의 물 흡수를 아주 나쁘게 해서 금방 꽃도 시들어버리고 썩게 되는 거래요. 그리고 우리가 피자 먹을 때 아주 좋아하는 탄산음료 있잖아요. 그 탄산음료 속에 들어있는 탄산 성분이 꽃들을 싱싱하게 더 오래 갈 수 있게 도움을 줄 수 있대요. 그리고 꽃집에서 파는 절화수명 연장제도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하네요. 이렇게 신선함을 유지하면서 예쁜 꽃을 조금 더 오래 볼 수 있는 방법들을 많이 알았으니까 앞으로 예쁜 꽃다발을 받아도 절대 실용적이지 않는 선물이라고 얘기 이제 그만하자고요. <laughs> 이제는 저도 생각을 바꿀래요. 꽃을 받으면 정말 우리가 신선하게 조금 더 오래 볼 수 있는 방법들을 마구마구 써서 나를 생각하면서 사랑과 정성을 듬뿍 담아 기쁜 마음으로 꽃을 샀을 상대방의 마음이 오래 간직할 수 있게 꽃을 더 오래 신선하게 볼 수 있는 팁을 많이 적용해서 오래오래 잘 그 꽃의 아름다움이 유지할 수 있도록 한번 해봐요, 여러분. 자, 제가 이렇게 팁을 많이 알려주는 동안 우리 농장 언니, 프로인 농장 언니가 요렇게 예쁘게 변신시켜줬어요. 정말 예쁘죠? 너무 예쁘죠? 언니가 해준 방법대로 이렇게 꽃을 잘 정리해서 예쁘게 꽂은 다음에 이제 동전 같은 것도 넣으면 이온작용을 통해서 그 물이 이렇게 썩지 않고 좀 오래 신선도를 유지할 수 있게 도움을 주나 봐요. 그리고 끓는 물에, 따뜻한 물에 밑둥 자른 부분을 살짝 담갔다가 꽃병에 꽂아도 도움이 많이 된대요. 그렇게 잘 정리해서 놓고 이제 저희가 그 생일 선물로 받은 너무 좋은 집에 농장 언니랑 교수님네랑 같이 가서 놀고 오니까 아니 그때까지 이렇게 싱싱하게 예쁘게 그대로 피, 잘 피어 있는 거예요. 우와, 대박! 그래서 제가 너무 좋아서 언니 언니 정말 꽃들이 그대로 있어 막 그랬더니 언니가 손을 꽃병에 이렇게 넣어보면서 물 수위가 어디까지 왔는지 감을 잡더라고요. 그러더니 이거 봐 이거 봐 물을 다 빨아먹었잖아. 얼른 물을 채워줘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깨끗한 물을 또 부어줬답니다. 그렇게 언니가 시키는 대로 그대로 또 오니까 또 이렇게 수술이 많이 펴 있어요. 그래서 그 핀 수술들도 다 이렇게 뜯어주고요. 그렇게 언니가 시키는 대로 잘 하니까 아 정말 십삼 일 정도까지 이렇게 예쁜 모습으로, 물론 이제 밑에 조금 이렇게 어, 시든 꽃들은 떨어졌지만 그때까지 가, 가더라고요. 뭐 김 빠진 맥주도 좋다 그러고요. 그리고 신선하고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 넣으라 그러고 여러 가지 팁들을 제가 자막에도 넣어놨으니까 그렇게 여러분 최대한 방법을 써서 이렇게 신선하고 예쁜 꽃을 오래오래 보자고요. 그렇게 거의 이 주 정도 신선하게 보다가 꽃잎만 따서 저는 말렸어요.
백합꽃잎이 너무너무 예뻐서 그 마른 다음에 제가 방향제처럼 쓰려고요. 아, 진짜 요번에 농장 언니 덕분에 신선하게 오래오래 그 백합 향도 집안 가득 그냥 그 향을 마음껏 맡을 수 있었고요. 아름다움에 그리고 그 백합의 아름다움에 푹 빠져서 이 주를 행복할 수 있었답니다. 언니 정말 고마워. 여러분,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여러분들도 꽃을 오랫동안 신선하게 볼 수 있는 팁을 최대한 활용해 보세요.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